프레데터라는 이름을 들으면은 보통은 학살자, 사냥꾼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잖아요. 1편에서 근육질의 부대원들을 압도하던 모습이 워낙에 강렬했죠. 그런데 만약 그 프레데터가 무리에서 가장 약한 최약체 취급을 받고 생존을 위해서 필사적으로 발버둥치는 존재라면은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우리가 알던 프레데터의 공식을 완전히 뒤집어버린 작품입니다. 바로 DanTrachten버그 감독의 신작 프레데터 죽음의 땅입니다. DanTrachten버그 감독은 전작인 프레이로 프레데터 시리즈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고, 이번에 프레데터 킬러 오브 킬러스까지 연달아 호평을 받으면서 에이리언 vs 프레데터나 2018년작 더 프레데터로 이제는 한물 갔다고 생각했던 이 프랜차이즈를 극적으로 살려낸 장본인입니다. 프레데터 죽음의 땅은 프레데터 시리즈의 7번째 영화인데요. 놀랍게도 시리즈 최초로 프레데터를 주인공으로 내세웠습니다. 기존 프레데터 시리즈들이 인간이 괴수로부터 살아남는 법을 다뤘다면은 이 영화는 괴수가 인간다움을 배우는 방법을 다루는 거죠. 스포일러가 없는 데까지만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해드리자면은 주인공인 덱은 프레데터, 정확하게는 야우차라고 불리는 종족인데요. 무리에서 불량품 취급을 받는 최약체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덱을 쓸모없다라고 여기면서 종족의 명예를 더럽힌다라는 이유로 덱의 형에게 동생을 죽이라고 명령하는데요. 하지만 덱을 감싸던 형이 아버지에게 대신 죽임을 당하고 덱은 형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 혹독한 행성 겐나로 떠나게 됩니다. 덱의 목표는 겐나 행성의 최상위 포식자이자 그동안 누구도 사냥하지 못했던 괴물인 칼리스크를 사냥해서 프레데터로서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겁니다. 과연 덱은 칼리스크 사냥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죽음의 땅 겐나에서 덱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화 프레데터 죽음의 땅입니다. 이제는 스포일러를 포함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영화의 제목과 주인공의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영화의 원제는 프레데터 배드랜즈입니다. 배드랜즈는 가혹한 환경 때문에 생존이 극도로 어려운 땅을 의미하죠. 겉으로 보면은 행성 겐나의 가혹한 환경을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제목은 단순히 이런 환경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덱이 처한 상황 자체가 바로 배드랜즈인 거죠. 주인공 덱이 속한 야우차의 문화는 오로지 신체적 강함만을 우선시하고 분노라는 감정만 존재하는 굉장히 경직되고 폭력적인 남성적 문화거든요. 약한 자는 살 가치가 없다라고 선언이 되고, 형제가 형제를 죽여야 하는 그 야만적이고 배타적인 가치관이 지배하는 프레데터 사회 그 자체가 진정한 죽음의 땅인 거죠. 그리고 주인공의 이름인 덱에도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덱은 야우차 언어로 약한 자, 결함이 있는 자를 뜻한다라고 합니다. 이름 자체가 낙인인 셈인 거죠. 그런데 영화 내내 덱은 이 이름이 규정한 정체성을 벗어나려고 발버둥칩니다. 약하다고 해서 가치가 없는 건 아니라는 것, 다른 방식으로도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결국 제목인 배드랜즈와 이름 덱은 뜻하는 바가 같습니다. 환경이 척박하고 이름이 운명을 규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안에서 자신만의 길을 선택하는 용기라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냥의 서사이지만 내면적으로는 자아의 탄생과 관계의 이야기인 거죠. 죽음의 땅은 덱이 사냥꾼으로서가 아니라 덱 자기 자신으로서 태어나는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점은 프레데터 시리즈가 그동안 다뤄왔던 이런 남성성에 대한 기존 관념을 완전히 전복시킨다는 겁니다. 1987년 오리지널 프레데터는 근육질 액션 스타들이 자신보다 더 강력한 외계 사냥꾼과 싸우는 모습을 그렸었죠. 더치가 혼자서 트랩을 만들고 진흙을 바르고 홀로 프레데터와 맞서는 그 장면들이 진짜 사나이의 이미지를 구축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번 죽음의 땅에서 제시하는 남성성은 완전히 다릅니다. 홀로 싸우는 강인함 혹은 기존 프레데터들이 고수하던 고독한 사냥꾼의 모습은 이 영화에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고독한 강함은 덱의 아버지처럼 구시대적인 폭력성으로 그려지죠. 트랙턴버그 감독은 인터뷰에서 덱의 여정은 기존의 남성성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깨닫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아무에게도 사냥당하지 않고 누구와도 친구가 되지 않으며 모두를 사냥한다는 영화 속 야우차의 신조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덱은 이 가치관과는 맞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영화는 그것이 약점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트랙텐버그 감독은 야우차의 입문의식을 지배가 아닌 자기 발견의 의식으로 재정의했습니다. 덱은 새로운 가족을 찾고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 잘 싸울 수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혼자 강해야 한다, 혹은 약함을 보이면 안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에 시달리는 사람이 현대사회에도 많잖아요. 이 영화는 그런 관념이 얼마나 구시대적인 발상인지를 야우차 사회를 통해서 보여주면서 동시에 다른 길이 있다는 걸 덱의 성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음의 땅에서 제시하는 새로운 강함은 함께 싸우는 것, 서로를 이해하는 것, 연대하는 것인 거죠. 이 죽음의 땅에서 덱은 예상치 못한 동료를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엘패닝이 연기한 휴머노이드 티아입니다. 엘패닝은 티아와 함께 그녀의 자매 기체이자 빌런격인 테사까지 1인 2역을 소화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합성인간의 고뇌와 정체성이라는 에이리언 시리즈의 주제까지 자연스럽게 끌어옵니다. 티아와 테사의 대비가 정말 흥미로운데 같은 모델로 만들어졌지만 완전히 다른 길을 가게 되거든요. 테사는 웨이랜드 유타니의 명령에 충실한 도구로 남아있고 티아는 명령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길을 선택합니다. 이 두 인물의 대비는 자유의지에 대한 것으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야우차 사회의 명령을 따르는 전사가 되는 대신 자신만의 길을 선택한 덱의 여정과도 겹쳐 보였습니다. 프레데터와 안드로이드 둘 다 태생적으로 도구로 규정된 존재들인데 서로를 통해서 자유를 찾는다라는 설정이 정말 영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화의 가장 흥미로운 지점은 진짜 빌런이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사냥의 대상이었던 칼리스크가 후반부에 가면은 덱의 동료가 되는 이런 결말 구조는 이 영화를 단순한 사냥 서사에서 연대의 서사로 전환시키더라고요. 그렇다면 진짜 위협은 무엇일까요? 바로 티아를 만든 웨이랜드 유타니 기업입니다. 에이리언 시리즈 팬이라면은 반가워할 만한 회사이죠. 웨이랜드 유타니라는 기업이 상징하는 건 결국 자본주의의 탐욕이잖아요. 이윤을 위해서라면은 행성 하나쯤 망가뜨리는 것도 서슴지 않습니다. 웨이랜드 유타니는 칼리스크를 무기화하기 위해서 겐나 행성에 기지를 세웠던 겁니다. 이 설정이 또 영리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프레데터 시리즈와 에이리언 시리즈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서도 각 시리즈의 정체성은 해치지 않는 방식이더라고요. 프레데터 죽음의 땅은 15세 관람가로 등급이 낮아졌습니다. 그만큼 기존 시리즈의 피 튀기고 무자비한 잔혹한 액션을 기대한 팬들에게는 다소 밋밋하게 느껴져서 실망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일부 팬들의 반응을 보면은 프레데터답지 않다, 너무 순해졌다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해는 갑니다. 기존의 프레데터 시리즈에서는 눈만 마주쳐도 끔찍하게 학살해버리는 폭력성이 시리즈의 정체성 중 하나였으니까요. 하지만 그 빈자리를 세련된 액션 스타일 그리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채우고 있습니다. 잔혹함보다는 스타일과 아이디어에 집중한 덕분에 오히려 더 넓은 관객층이 즐길 수 있는 작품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후반부에 나오는 티아의 상반신과 하반신이 분리되어서 펼쳐지는 아크로바틱한 전투 연출은 정말 압권이었는데요. 이건 정말 아이디어의 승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덱이 겐나 행성의 환경 요소를 활용해서 웨이랜드 유타니 기지에서 전투를 벌이는 장면은 프레데터 1편에서 더치가 함정을 만들어서 프레데터를 상대하던 장면의 오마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냥꾼인 프레데터가 기업을 상대로 동료들과 협력해서 함정을 구축한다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오마주라고 생각하고요. 개인의 전투에서 협력하는 전투로의 진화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프레데터 죽음의 땅은 전반적으로 잘 만든 오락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85%를 기록하면서 극장판 프레데터 시리즈 중에서는 최고 점수를 얻기도 했더라고요. 트랙턴버그 감독은 인터뷰에서 나는 프레데터를 단순한 괴물이 아니라 복잡한 문화를 가진 종족으로 보고 싶었다. 그들도 개인차가 있고 선택의 순간이 있고 변화할 수 있는 존재들이다 라고 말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덱은 야우차 사회의 정상에서 벗어난 존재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볼 수 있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인터뷰를 읽으면서 감독이 정말 이 프레데터라는 캐릭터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징그럽게만 보이던 덱에게 과연 감정이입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영화가 끝날 무렵에는 덱이 그렇게 멋있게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프레데터 죽음의 땅은 과묵한 주인공과 밝은 수다쟁이 동료의 여행이라는 익숙한 설정 안에서 진정한 강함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 해답을 찾아갑니다. 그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진정한 강함은 혼자 모든 것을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할 누군가를 찾고 서로를 이해하고 같이 싸우는 것이라는 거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유쾌한 team-up movie 같기도 하고 한편의 성장 서사 같기도 한 이 영화는 프랜차이즈에 신선한 피를 수혈하는 방법을 정확히 아는 아주 영리하고 뛰어난 SF 액션 어드벤처였습니다. 그냥 프랜차이즈의 명성에 올라타려는 안일한 작품은 절대 아니고요. 나름 고심해서 만든 흔적들이 많이 보이고 기존 프레데터 시리즈를 몰라도 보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면서 입문자들에게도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시에 오래된 팬들에게는 시리즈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면서 프레데터라는 캐릭터의 가능성을 더 확장시켜주는 작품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나요? 다양한 감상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읽어보면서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